어? 예율이 엄마한테 이거 던졌어요, 안 던졌어요?
던져줘요.
그럼 잘한 거야, 잘못한 거야?
잘못한 거야.
그거 혼나야 돼, 안 혼나야 돼?
혼나야 돼.
두 손 높이 들어. 두 손 높이 들어. 두 손 높이 들어. 하나, 둘. 혼나는 거야, 지금. 예율이 잘못해서. 손 높이 들어. 주먹 쥐고. 잘못하면 혼나야 돼.
네.
손 높이 들어. 뭐 하는 거야? 혼나는 건데. 사람한테 던지면 돼요, 안 돼요? 예율이 아무리 기분이 안 좋아도 물건을, 아빠 얼굴 봐. 아빠 눈 봐. 물건을 사람한테 던지면 안 돼요.
네. 그냥 농구를 하는 거야?
그럼 농구하는 거지. 이걸 사람한테 이렇게 예율이가 기분 나쁘다고 던지면 그건 아주 잘못된 거야. 손 높이 들어. 손 아직 내리라고 안 했어. 두 손 꼭 쥐고 주먹 쥐어. 무릎 똑바로 꿇고. 지금 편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. 무릎 꿇어. 엄마한테 잘못했죠?
응.
예율이 왜 던졌어? 이거 왜 던졌어? 손 머리 위로. 팔 아파야 돼. 던질 거야, 안 던질 거예요?
던, 안 던질 거야.
손 높이 들어. 이거 가지고 엄마, 엄마한테 공 던져서 죄송해요. 가서 엄마한테 딱 사과하고 와. 무릎 꿇, 빨리 엄마한테 가서, 엄마 앞에 가서.
엄마, 엄마 죄송해요.
음, 알았어.
이거 농구대 하는 거지.
아빠한테도 아빠한테도 이제 말 잘 들을게.
응.
아빠 말 잘 들을게 해야지.
이, 이, 이거, 뭐,
여기 아빠. 아빠 이제 안 그렇게 해야지. 여기 서서.
아빠 보고 해야지.
여기 서서. 아빠 안 그럴게요 해야지.
아빠 안 그럴게.
어, 잘못했어요?
잘못했어요.
응, 이리 와, 아빠 하나. 예율아. 예율이가 잘못한 거는 혼나야 돼. 아빠 안 와. 아빠 무서웠어?
응. 응.